내 몸속의 기운이여 일어나. 완벽을 꿈꾸는 자.
세팅 돼 있네.
불완전한 세상을 움직여라.
아, 맞다. 보팩 사놓고 안 깠어.
뭐?
아, 뭐야, 잠깐만.
드렉슬러 보팩.
아, 그럴까? 이제 나 다음 판에.
어. 깜빡했네.
아씨.
프리픽 안 해, 왜.
하원대 갑니다.
성탱이야?
나 절대 던짐.
성탱이야? 디아나도 있었냐?
성수님 디아나.
디아나도 있었냐? 아, 제레온 있고, 엘리 있으니까 티아나는 가야겠구만. 2장 1모 찍고 티아나 가야겠다. 안 그러면 터진다, 이거.
얘 일장 갈까 급방 갈까? 까지 계속 일장 가.
티에님의 1장 가도 괜찮긴 한데. 어차피 디아나가 2장으로 금방 갈 거니까.
아, 그러면, 아니야, 어차피 안 그래도 계속 일장 가는데, 지금까지. <laughs>
어.
아, 자꾸 지금 제레온만 보면 좀 경기가.
전판 제레온한테 너무 휘둘렸어.
강력한 제레온.
저의 실수입니다.
주황 내가 갈게.
탱커를 녹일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탱커를 못 녹이면 탱커 안 보는 게 나아, 딜러는.
모든 것이 완벽해.
M.
갈것 같아.
아, 잠깐만.
뺏겼어. 오, 먹었다.
아, 이거 뺏겼다.
초반에 가야겠다, 그냥.
안 가봐도 되겠지?
제이 저기 있네.
제법 쓸만하잖아.
모든 것이 완벽해.
아, 왜 내가 나.
누가 나를 모든 것이 완벽.
이런.
옆에 비었다, 시야.
아, 진짜.
방금 왼쪽 시야 그냥 비었어요.
아, 싫어. 컨트롤 딸리면 시야를 잘 봐야지.
지켜보겠다.
아, 아파 죽겠네.
아이, 아이가 생각보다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이거 1번, 1번, 1번. 1번 가서 막아야 돼요.
이번에 아까 전에 엘리셔인데.
아, 씨발.
여기 클레어.
재료는 아이템 좀 더러워.
아.
아,
씨발!
안 돼!
아, 진짜.
괜찮아, 걸렸어, 근데.
굿. 아직 다수로.
이제 2번, 이제 2번. 1번 막았잖아요. 그러니까 2번 가야지.
모든 것이 완벽해.
원래 중앙 뺏겼으면 마타 하는 게 아니고 남은 타워 하나 지키는 거예요.
네.
씨발!
이거 뺄게, 그냥.
아, 씨. 그런 거. 아, 축구 때려서 죽이네?
방금은 미아가 좀 트롤링 했어. 트로퍼 뺏겼으니까 그냥.
지켜보겠다.
이거 어떻게 먹어?
아, 못 막을 건 아닌데. 1단계라서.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아!
제법 쓸만하잖아.
뭐야, 이거?
힘으로
막잖아.
실수는 인정. 아직 나도
이러면 우리가 유리해졌지.
이 정도면 괜찮아.
이러면 똑같잖아. 상황. 타워 끼고 싸운다는 게 이점이 커요.
왜?
모든 것이 완벽해.
아, 못 들어가겠지?
중앙 라인 좀 밀어주세요.
왼쪽 라인 못 미나? 저거.
아, 씨발, 눌렀어.
왼쪽. 미아가, 미아가.
어, 씨발, 3명 다 있어, 여기. 어, 궁 없는데?
엘리 컷!
아, 씨발!
제법 쓸만하잖아.
씨발.
실수는 인정하지.
이겼잖아, 이거.
어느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드렉슬러 오늘도 개트롤을 했다. 아니, 나 근데 나 주장에서 죽은 거밖에 없어, 한 개.
저 긁어요?
그럴 거예요. 해야 돼요.
그래요, 뭐.
이거 박스 부수고 뺍시다.
저 고철을 부숴버려.
가만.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아, 씨발, 보면 안 되잖아.
이런 거 시야 있으면.
아, 제법 쓸만하잖아.
전진이가 한번 밉시다.
성의를 표하지요.
아, 사거리 짠. 나이스. 중앙 하나 밀었고.
어느 가문의
타워, 타워.
날 도울 기회를 주지.
티엔님, 오른쪽 시야. 감사합니다. 플레어 궁. 타워 빼고, 뺍시다.
저의 실수입니다.
창 내려감. 창 내려감. 창 내려갔어. 창 내려갔어.
없어, 없어, 뭐 없어.
이 정도면 괜찮.
어.
저게 문제가 아니야.
뭐, 나 물라고?
어느 가문의
내가 걸린.
엘리 컷!
어느 가문의
아,
아, 잠깐, TN 살 수 있어?
걔는 물었는데, 오히려?
어이?
쿨.
잠깐만.
같이 일해보겠나? 죽지 않으면 내가 먼저 죽이는 수밖에.
더 갑시다.
아, 너무 혹시 없었다. 아이씨, 왜 안 맞아, 맨날.
그거 약간 대각선으로 있으면 안 맞아요.
에헤헤.
나도 저거 알아. 아, 너무 싫어, 저거.
어이?
얘 앞은 빠져.
뭐 맞았지? 아, 클레어가 같이 맞았다, 옆에서.
크림이 맞은 거 같아.
어, 아니, 클레어가 그거 맞았어.
왜, 나,
어, 뭐야.
분열창에서.
옆에 제이. 오른쪽 상현 쪽에 제이. Trooper.
저 보초를 부숴버려.
한 명은 여기 보고, 한 명은 이쪽 봐주고.
이 정도면 괜찮.
방금 제이 있지 않았어?
난 밀어야겠다.
없는 게 없어.
저 앞에 너무 위험한 거 아닌가요?
저의 실수입니다. 저의 실수입니다.
썼어.
아, 미친. 아, 뺏겼다. 니야 trooper 쳤어야 되는데.
맞아야겠네.
어.
아, 이상하네.
저의
이거
어디서 뛰었지?
실수입니다.
쭉 빼, 쭉 빼, 쭉 빼.
저의 실수입니다.
제이 그냥, 제이 bottom dive 쳤는데.
제이가 공으로 들어갔고,
아이씨.
뭐 하는 거야?
그거 그냥 타워 하나 줘요. 어쩔 수가 없어요, 저거는.
저의 실수입니다.
타워 하나 주고, 물리지만 마세요, 그냥. 그러면 이득이에요. 안 물리면 이득이야. 그리고 우리 딜러 칩시다. 상황 치고 많이 못 컸어.
이 정도면 괜찮아.
성의를 표하지요.
저 오른쪽에 엘리 있는 것 같은데?
왼쪽 제레온.
저의 실수입니다.
어, 여기.
뭐이?
이거 백업 못 해준다.
싱싱 로켓 있죠, 싱싱 로켓.
왼쪽에 제레온이 있어서 백업 못 해준다. 이거 녹여! 그렇지.
레이스.
컷.
아니, 플레어를 갖다가,
나이 아직 안. 같이 일해보자.
밀어, 밀어.
버리지 마.
벨로스야 버렸대요. 탱커 하나는 수호자 끌어가죠.
네. 너무 멀리 있는데요, 저 새끼.
저 그냥 타워만 긁다가 제레온 나오면 빠집시다.
한 단계.
제레온 나와요. 뺍시다.
모든 것이 완벽해.
아, 빠질 때도 루트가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빠질 때 그냥 저쪽으로 가시길래.
어.
저의 실수입니다.
왜 뒤로 와? 제레온 하나가 부활했는데, 아까.
모든 것이 완벽해. 제법 쓸만하잖아.
아, 드셨어요?
오이? 전진해.
던지니까 너무 들어가지 말고, 클레어 물만한데?
힘을 보태주십시오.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저의 실수입니다.
어.
아, 못 보다.
힘을 보태주십시오.
중앙 아니야.
뭐야?
아무리 봐도 중앙 좀 아니야. 이쪽 시야 비어요. 중앙 쪽에.
친구, 계속 그대로네.
들어갑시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안 돼.
티아나 잠깐 커버 못 해주더라. 나 때릴 거야, 아마.
안 되는데, 후단 따야 되는데?
와, 등신이가.
성의를
아,
그것도 못하네.
표하죠.
안 돼, 안 돼, 안 돼. 컷.
일단, 땄어, 땄어.
저의 실수입니다.
와우.
티엔님 못 빼요? 뺄 수 있나?
네, 안 돼, 안 돼요.
못 빼요?
못 뺀다, 못 뺀다. 저거 못 뺀다, 저거 못 뺀다.
더 못 뺀다. 쭉 빼.
아니, 왜 씨발, 왜 아무도 못 타?
개새끼야!
뺄 수 있어?
쭉 빼. 케이지 원거리지, 이 멍청아.
원거리.
어.
오네, 오네.
어.
어, 근데 그 판 잡기 아니었어요? 상관없나? 그런 것도 시화인가?
아이씨.
덤빌까? 한번? 친구 뜰까? 나랑?
케이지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
에? 분열상!
하하.
아, 미안. 내가 못 맞췄어.
아, 몸, 저거 못해.
수전증 조짐.
힘을 보태주십시오.
에?
내 흥미를 끌어.
아, 씨발.
아이작 물어야 돼, 아이작 물어야 돼, 아이작 물어야 돼.
아까부터 너 주시한다 했다.
친구, 계속 그대로네.
Trooper, trooper. 안전하게 trooper. 저기 3명 남았잖아.
아, 이쪽, 이쪽.
아! 야, 저거 물어, 그냥. 아, 물지.
저의 실수입니다.
저거, 나한테도 발려. 저거 제이 나한테도 줘. 병신이야, 저거.
에?
제이 나랑 1대1 지던데?
에?
들어가면.
아.
잠깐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냥 쭉 들어가면 돼요.
네.
망했다. 아,
씨발. 존나 개복치야 존나 잘 뒤져.
어디가 이 새끼야.
아, 죽었다.
아휴, 씨발.
왜, 타지 마세요. 재료.
어, 괜찮아?
나이스.
왜 안 뒤져, 둘 다?
탱커라, 둘 다.
아,
아, 재료 탱커였어요? 너무 잘 넘어가서 공인 줄 알았는데?
에?
아, 지금 템을 다 찍었거든, 제가.
어.
아, 61레벨.
야, 망했다, 망했다, 이건.
어?
아, 미아 죽는다. 엘텔 죽는다.
어.
몇 개? 살짝.
나 제레온한테 안 맞아봐가지고 몰랐어.
컷.
내 흥미를
데이. 무적이야.
망했다.
Help, help.
교타가 될것 같은데, 기억 안 나.
아,
디아나가 먼저 빼면 어떡하냐?
성의를 표하죠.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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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잠깐만, 내가 죽는데?
어?
어, 깼다.
헐, 개못해.
유성창으로 깼어.
어느 가문이시죠?
어, 힘들어.
아.
아.